2000년 전 한 분의 죽음이 세상을 바꿔놓았고 그의 부활은 새로운 세상을 열었습니다. 그러나 지금 우리 부활절에는 삶은 달걀과 칸타타가 그 자리를 대신하고 있는 듯합니다. 예수의 제자들은 3년간 예수와 같이 살았지만 그분이 말씀하신 부활의 의미는 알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예수의 십자가 죽음 후 뿔뿔이 흩어졌고 좌절과 낙담의 삶으로 돌아갔습니다. 그런 그들이 변했습니다. 부활한 예수를 만나면서부터. 부활한 예수님은 엠마오로 가는 두 제자에게 말씀을 가르치셨습니다. 그들이 말씀의 새로운 의미들을 알아갈 때 마음이 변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그분이 부활하신 예수님임을 알게 되면서 그들은 변했습니다. 밤새 그물질하던 제자들은 부활한 예수를 만나고 나서 더 이상 과거의 삶으로 돌아가지 않았습니다. 그것은 여태까지 경험하지도 알지도 못한 새로운 세상이 있다는 것을 알았기 때문입니다. 생명을 창조하시고 생명을 다시 살리시는 하나님을 똑똑히 알게 되면서 그들은 부활한 예수를 전하기 시작했습니다. 그것이 그들의 삶의 가장 중요한 일이 되었습니다.
우리는 보통 십자가에만 열광을 하고 그 십자가로 인한 대속이 복음의 핵심이라고 생각하지만 사실 이 십자가의 의미가 제대로 살아나는 것은 우리가 부활을 함께 생각했을 때입니다. 이 기독교 복음의 어떤 이렇게 차별성을 가장 잘 말해주는 게 오히려 부활이라고 말할 수 있는데, 이 부활은 결국 하나님께서 이 죽음, 죄와 죽음이 지배하는 세계 속에 생명의 하나님으로 찾아오셨다는 그 고백, 바로 그 고백이 어떻게 보면 우리 복음의 출발점이 되는 거죠. 그래서 초대교회 사도들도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는 그 충격 속에서 다시 뒤를 돌아보면서 십자가의 의미를 다시 생각하게 됐고, 비로소 거기서 우리 죄를 위해서 돌아가신 예수님의 의미를 다시 깨달을 수 있었고, 그리고 거기서부터 어떻게 보면 기독교 신학이 출발되고 기독교 교회가 출발이 됐던 거죠.
기독교는 부활의 예수를 만나서 삶이 변하고 지속적으로 부활의 예수를 통해 삶을 변화시키는 것입니다. 그것이 기독교의 시작이고 기독교를 지탱하는 원동력입니다. 지금 우리는 부활한 예수를 만나서 살고 있습니까?
부활의 생명력이 지금 우리에게 있어야 합니다. 지금 우리에게 그 생명력이 없다면 우리는 부활한 예수를 알지 못하는 것이고, 그것은 오로지 형식만이 남은 부활절을 만드는 일입니다. 부활한 예수님을 만나서 우리 삶 속에서 변화가 일어나야 합니다. 그것이 진정한 부활절입니다.